안녕하세요. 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고 있는 구립증산정보도서관입니다. 구월 한 달간의 도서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길이의 인문학, 역사 이해하고 다시 보다. 우리 역사 속 유물과 기술로 배우는 문화의 가치. 국립중앙박물관 탐방.
탐방지로 떠나볼까요? 오늘 살펴볼 유물 이야기를 들어보고
아하.
유물들을 실제로 보니 신기해요.
문화재 모형도 직접 만져볼 수 있었어요. 유물과 함께 기념 촬영하기 미션 시작! 열심히 사진을 찍고 미션 성공!
보고, 듣고, 배우고, 즐길 수 있는 재미와 볼거리로 가득했던 국립중앙박물관 탐방.
참여자 인터뷰.
오늘 국립중앙박물관 탐방 갔다 왔는데 어땠어요?
요즘 케데헌 때문에 핫해가지고 들어가기도 힘들다고 했는데 그냥 쑥 들어가가지고 삼국시대 유물을 다 보고 오니까 뭔가 뿌듯하고 똑똑해진 느낌이에요.
오늘 삼국시대와 삼국시대 유물에 대해서 보고 민족의 얼이 담긴 문화유산에 대해 배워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구립증산정보도서관에서는 지난 팔월 삼십일 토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그림책 감정표현놀이 프로그램 마음 한 올자를 실시하였습니다. 우리 도서관 동아리 그림책 속 마음 이끄미 회원들의 진행으로 펼쳐진 이번 프로그램은 초등 일, 이학년 어린이를 대상으로 파챔 작은 도서관에서 운영되었습니다.
먼저 컬러몬스터 감정의 구급상자를 함께 읽으며 부정적인 감정들을 소개하고 그런 감정들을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에 대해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서 읽은 그림책 마음 체조에는 주인공 송이네 가족이 걱정되고 떨릴 때 하는 여러 체조가 소개되어 있는데요. 직접 몸으로 함께 따라해보며 떨리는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
독후 활동으로는 화날 때, 누가 미워질 때, 걱정되고 두려울 때, 외로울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나만의 해소 방법을 약봉투에 적어보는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마음 약사가 되어 투명 약포지에 색색깔의 사탕약을 넣어 마음 처방약을 조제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여자 인터뷰.
증산정보도서관이 아닌 파챔도서관이라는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감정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진행하신 소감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어, 새로운 공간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늘 하던 이 마음 수업을 해보았는데요. 어, 이렇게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인지 <laughs> 몰랐네요. 앞으로도 우리 감정 그림책 동아리 이끄미와 더 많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어린이들이 마음의 균형을 잡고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인 회복 탄력성과 자기조절력을 조금이나마 키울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다문화 책놀이 프로그램 속마음을 말해봐.
구립증산정보도서관에서는 찾아가는 책놀이 프로그램 속마음을 말해봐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림책의 힘을 흠뻑 느껴볼 수 있던 현장 속으로 떠나볼까요? 사 주간 함께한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네 가지 이야기를 읽고 독후, 노래활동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거절해도 괜찮아로 노래와 이야기를 통해 거절하는 법과 속마음을 말하는 법을 배워보았습니다.
그림책을 읽고 차나차나 괜찮아 노래하기, 마음 표현의 별 나누기, 거절 손수건 만들기 활동을 했어요.
두 번째 주제는 나를 잊지 말아요로 이야기와 인지놀이를 통해 소중한 순간을 오래오래 기억해보았습니다.
독후 활동으로는 잊고 싶지 않은 기억 나누기, 깜빡깜빡 기억력 테스트, 추억 담은 비즈 팔찌 만들기를 해보았어요.
세 번째 주제는 내 말을 들어줄래? 로 책 속 주인공을 통해 내 모습을 돌아보고 협동놀이를 하며 소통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상호작용 상황별 감정 표현, 이심전심 그림 그리기, 릴레이 모양 찍기 활동으로 소통 능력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네 번째 시간에는 별에 담긴 이야기를 주제로 곁에 있는 존재의 소중함을 깨닫고 따스한 이별을 나눴습니다.
헤어짐에 대해 나누기, 가족 협동 보물 별 찾기, 우리 집 별빛 만들기 활동으로 아쉬움 가득한 마지막 시간을 따스하게 채워보았습니다.
참여자 인터뷰.
우리 책놀이 하면서 어떤 게 재밌었어요?
만들기 하는 게 재밌어요. 어, 저는요, 어, 팔찌 만드는 게 재밌었어요.
어르신을 위한 에이아이로 통하는 세상. 최근 스마트폰 해킹 사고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증산도서관에서는 어르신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특별한 보안 교육을 마련했습니다.
통신사 소액결제 피해, 카드사 대규모 금융정보 유출 사건. 누구나 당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침해 안 됐다. 카드 옛날에는 요 정도 개인 유출 정보만 했으면은
참가자들은 카카오톡과 네이버의 보안 설정을 직접 실습했습니다. 광고 차단과 이 단계 인증, 딥페이크 주의를 확인했습니다. 네이버 해외 로그인 차단과 소액결제 차단 방법도 익혔습니다.
쭉쭉쭉 내려보면은 보안 설정이라고 나와요.
또한 유령기지국, 일명 femtocell 해킹의 원리와 낯선 와이파이와 의심스러운 기지국을 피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와이파이를 켜나
마지막으로 유심보호 서비스를 활용해 휴대폰을 한층 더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을 점검했습니다. 에이아이로 통하는 세상 배우고 생활보안도 지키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가입되어 있습니다.
네.
저하고 다르고.
선생님, 해킹 예방에 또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이제 기본 보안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려요. 프로텍터 앱 보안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두 번째로는 그 보안 안전 폴더가 따로 있습니다. 그걸 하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오늘 수업이요. 지난번에는 이제 에이아이에 대해서 배웠, 배웠지만 오늘은 배운 대로 생활할 때 문자나 앱 같은 거 사용할 때 정말 유용하게 잘 사용할 것 같, 같아요.
앞으로도 지역 주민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립증산정보도서관.